자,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또 식물 저장소 업데이트가 된 쉐어의 식물대브레인롯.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자, 지금 막 새로운 업데이트가 됐는데 잠깐만, 개발자 이벤트가 안 하나? 하네. 야, W를 또 소환해 주셨는데, 아 근데 W, 아 이게 tier가 그냥 낮은 tier 같은데 이 친구 딱 잡아버리면 동결 날씨. 일단은 이 친구 볼게요. 이 친구 보면은 아 29.9K예요. 아 이 친구는 39.1K고요. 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높지가 않은데 보니까 브레인롯 새로운 등급이 나왔다는 것 같은데 개발자님이 말씀하시는 게 한번 볼게요. 한번 쭉 보면은 아 뭐 새로운 거 나오네. <gasps> 뭐야 이거? 포비든 등급. 야, 금지된 등급이 새로 생겼습니다. 야, 금지된 등급 뭔데 이거? 시크릿보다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 이거 뭐야 이거? 어? 와, 포비든 등급 underworld 특성 DJ 스피노 자리노. 와, tier 3단계였는데요. 과연 이 친구는 와, 이거 보니까 빨간색 글씨네. 그치? 이 친구 보면은 와, 284.3K? 잠깐만, 이거 합치면은 같은 친구 다른 특성으로 합치면은 잘하면은 1 million 운 좋으면 뜰 수도. 야, DJ 오케이. 포비든 등급 너무 좋았고. 아이고, 이건 또 뭐야? Underworld 67? 잠깐만, Underworld 67 이건 귀한데. 와, 바로 잡았어요. 일단 이 친구 보면은 109.9K인데 underworld이기 때문에 합칠 수 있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잠깐만, 요 친구 거꾸로 된 친구, 이 친구가 563K 정도 되는데 이거랑 바로 한번 합쳐보자. 가운데에 오면은 돌연변이 합성 아직 있거든요. 아직 안 합쳐졌기 때문에 요 친구를 여기다 딱 넣어줘. 109.9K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563.38K 이거 넣어주고. 어야 잠깐만, 이거 뭐 나왔는데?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 기다리고 이거는 가방에 뭐가 들어왔어요. 아, 포비든 등급 또 뿌렸나 보다. 아닌데? 얘 아닌데? 이거 와, 우주 등급 포비든 431.2K요? 아니 잠시만, 아니 우주 등급 <laughs> 와, 이거 좋은 거 많이 뿌리네 지금. 포비든 등급. 일단은 요거 합칠 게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합칠 게 많아요. 자, 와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주면서 요것부터 바로 레버 딱 돌려준 다음에 이건 못 참지. 13번 못 기다려요. 바로 갑니다. 1 million 67 드디어 얻는 것인가. 바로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가매근. 자, 가버리면은 자, 나왔거든요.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슛! 야, 아니, 야, 왜 합체했는데 더 낮아져? 아니, 어리야? 아니 이거 이 정도면 사기 아니냐고요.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 역대급 사기인데? 아니 이게 <laughs> 이거 말이야. 아, 심지어 크기도 좀 작아진 것 같아. 아니 이게 와, 이거 함부로 합치면 안 되겠네, 그치? 야, 이거 합치는 것도 굉장한 운빨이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야, 이거 뭐야? 오르칼레 로칼라. 와, 좀 큰 친구 떴어요. 와, 아 대박. 아, 너가 <laughs> 잠깐. 아, 친구들아, 아, 큰 친구 떴으면 좀 살살하면 안 돼? 아, 데려갈 수도 없잖아. <laughs> 아, 큰 친구들 그냥 녹아버렸어. 오, 근데 가운데 섬에 왔더니 이상한 상자가 보이네. 이거 뭐예요? 이 무슨 상자지? 보면은 아, 아, 뭐야? 아, 로벅스 주고 새로운 식물이 나온 거야? 로벅스 주고 여러가지 확률로 지금 새로운 식물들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아, 1% 확률로 네온 뜨고, 아, 네, 로벅스로밖에 안 되나요? 아, 이게 살짝 좀 그렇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뭐예요? 플랜 팬트리 하면서 아, 이런 식물을 갖고 오면은 아, 어떤 보상을 주겠다. 보상은 여기 좀 많은데 최종 보상이 또 새로운 시드 나오네요. 오, 뭐야? 눈사람, 요리사 눈사람 시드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장비창에 뭐가 새로 자꾸 들어오거든요. 뭐지 이거? 오, 뭐야? 아, 한정. 한정 아니네. 시크릿 뿌린 거고, 이건 원래 받았었고, 요 친구도 오, 동결 3단계 디스크 56.2K. 요 친구 나쁘지 않고. 오, 근데 지금 날씨가 굉장히 뿌합니다. 이거 뿌한 거 뭐야? 아니, 잠깐만, 이게 뭐지? 뭐 엄청난 brainrot 나오려고 하는 건가 이거? 아닌가? 아, 오른쪽 하단 보니까 아, 이거 foggy. 아, 날씨네, 날씨. 그치? 지금 식물을 심으면은 foggy 특성이 잘 묻는다 하는데, 오! 야, dragon 네온! 네온 dragon 나 처음 보는 거. 어? 네온 dragon이요? 이건 못 참아. 이건 못 참아. 자, 이거 잡았을 때, 자, 얼마인지 볼게요. 어? 아, 너무 금방 잡, 잠깐만, 너무 금방 잡혀. <laughs> 잠깐만. 아, 너무 금방 잡히는데 일단은 몇 개인지 한번 딱 보면은 38.2K. 아, 깨비. 그렇게 높진 않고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L이다, L. 잠깐만, 알파벳 L 나왔어. 와, 새로 나온 L brainrot입니다. L brainrot. 그렇지, 야, 그렇지. 잡아버려, 잡아버려. L brainrot. 요 친구 아니고요. 잠깐만요. 가방을 밑으로 딱 내리면은 요 친구인데 33K? <laughs> 아, 근데 여기 옆에 또 다른 효과 이거 있잖아. L. 이게 귀엽네. 오케이, 신규 brainrot 너무 좋았고, 이 친구는 뭔가 좀 사진 찍을 때 좋겠는데요, 그쵸? 3, 2, 1, 김치. 요런 식으로. 아, 너무 좋았고요. 어이구, 잠깐만, 무지개 지갑 떴는데, 무지개인데 2tier예요. 2tier. 3tier가 떴어야 되는데, 그치? 아, 2tier면은 그렇게 높지 않을 텐. <gasps> 131.2K. 와, 대박이네, 무지개여서. 와, 67 큰 거 떴는데 이 친구는 근데 아, 뭐 특성이 안 맞은 거 같죠, 그쵸? 일단은 좋은 지갑 떠버렸고, 자, 요 친구 잘 버텼는데 이 친구는 아, 98.9K. 아, 이거 지갑보다 낫네, 그치? 야, 지갑이 131K인데. 근데 마침 제가 또 네온 지갑이 있거든요? 일단 131K 지갑 딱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네온 지갑 156K 이거 딱 넣은 다음에 합쳐버리는 거야, 그치? 이거 설마, 아, 예, 설마 또, 예, 또 안 좋은 거 뜨는 거 아니겠죠? 일단은 이거는 여기 와가지고 딱 누른 다음에 기다릴게요. 1분, 아, 1분이 아니구나. 아, 12분이구나. 아, 예, 그럼 돌릴게요. <laughs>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제발 1 million 가자. 무지개 네온인데, 그치? 무지개 이거 왜 안 돼? 오, 됐다. 무지개 네온인데 좋은 거 떠야지. 1 million 떠야지. 슛!
387.5K. 아, 깨비 500도 안 넘어요. 아, 또 망해버렸고. 그래도 혹시 몰라요. 여기서 딱 최고급 장착 눌러주면은 들어가나? 오, 들어갔어. 오, 야, 들어가네. 오, 그래도 오, 나이스. 오케이, 환영. 자, 그리고 방금 엄청난 brainrot을 얻었거든요. 바로 어떤 친구냐? 마그마 치킨 친구. 와, 329K. 대박이죠, 그쵸? 아니, 혼자서 329K야. 이 친구 탁 넣어버리고, 자, 마침 예전에 또 네온 얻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 195K 합치면은 좋은 거 떠야죠. 또 날 실망시키면 안 될 것이야. 일단 이 친구는 그냥 12분 기다린 걸로 하고, 개발자 이벤트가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좋은 brain 얻어보겠습니다. 아, 누비니 바니 네온 뭔데? 이런 거 말고. <gasps> 뭐야 이거? 뭐야? 마노 델라 브링고. 와, 3tier 마그마. 이거 뭐야? 손가락인가? 이거 손가락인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와, 포비든 등급, 금지된 등급 422.8K. 와, 대박. 아니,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 이거 자세히 보면은 뭐지? 손가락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 손가락이랑 뭐가 합친 거지? 이거 시계인가? 와, 엄청난 친구 떠버렸고, 바로 와가지고 여기서 최고급 장착 딱 눌러주면은 들어가겠죠, 그쵸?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버렸고, 아까 드제이 이거 스피노 잘리노 요 친구 들어갔네. 자, 그 다음에 손친구. 와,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오케이. 야, 오늘 좋은 분들의 것들 많이 주네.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뭐다? 아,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아, 이거 식물, 새로운 식물이 로벅스를 줘야만 지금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아, 이건 너무 좀 아쉽고, 요 친구들 <laughs> 뭐예요? 아, 너무 자주 나온다. 이거 특성 못 샀으면 몰라도. 그치? 이 친구 잡아버려, 잡아버려, 녹여버리고. 뭐 버티는데? 예, 잡았는데. 뭐지? 버텼는데? 좋은 친구인가? 아이, 24.8K. 와, 근데 뭐야, 우주 특성 지갑을 얻었는데 티어 3등급 310.4K요. 와, 대박. 아, 잠시만, 오늘 좋은 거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이거? 또 딱 눌러버리면은 들어가겠죠? 안 들어가네. 아, 야, 미안합니다. 예, 안 들어가네요. <laughs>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높은 건데, 자, 이런 시크릿들이 왜 안 뜨냐. 나는 그러신 분들은 이 지역에 와야 됩니다. 체리 블라썸 지역에. 저는 지금 체리 블라썸 지역에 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뜨는 거예요. 자연 스폰으로. 오케이, 너무 좋았고. 오, 이번에는 W와 L이 같이 나옵니다. 와, W와 L 같이 나오는 거 뭐야. <laughs> 그치? 자, 오케이, 같이 나왔고, 하지만 특성이 묻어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27.6K, 33.7K. 오, 청소기. 오, 3tier. 3tier인데 금이다, 그치? 이 친구가 더 기대돼요. 자, 3tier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셀 텐데, 자, 청소기, 응, 어디 청소 당했고요. 이 친구는 69.9K. 아하, 깨비. 야, 우리 배 친구 나왔다. 아, 근데 이 친구도 특성이 아니야. 이거 특성 이제 좀 묻혀서 줄만한데 그냥 주네요 자꾸. 그치? 이 친구도 지금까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특성이 안 묻으면 봐봐 26.8K밖에 안 해. 아, 이 친구 특성보다 좀 멋있고 좋을 것 같은데. 아, 개발자님 어떻게 안 될까쇼? 어떻게 안 될까쇼? 그나저나 잠깐만, 이거 씨앗 재고를 안 주시나요? 아, 제가 starfruit 요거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돌연변이 거대 starfruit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노리고 있는데 재고를 안 주시네. 에이, 이거 좀 까비고. 이건 또 뭐예요? 뒤집어진 L. 야, 잠시만, 특성 Upside Down L이다. 와, 이건 기대된다. 이거는 기대되는데, 아, 애플 친구한테 바로 녹아버렸죠? 자, 과연 이 친구는 와, 216.4K다. 자, 이거 특성 보는 거 한 친구만 더 얻으면은 합성해버리면 돼요. 요거는 소중하게 하트 딱 눌러주고. 아이고, 뒤집어진 청소기. 어딜 청소하는 거야? 하늘을 청소하면 어떡해요? <laughs> 잠깐만, 하늘을 청소합니다. 하늘을 청소하는데요. 자, 요 친구는 216.9K. 이것도 나중에 합쳐야겠다, 그치? 제가 청소기도 지금 꽤 많기 때문에. 이 친구 일반으로 떴어요. 에이, 이 친구도 시크릿인데 그냥 보내버려. 녹거든요. 자, 그냥 녹아버리고. 요 친구는 5.3K 뭔데? 뭐야? Upside down. 야, 잠깐만, 포비든 또 나왔다. DJ 스파리디노 3단계. 자, 그렇지. 잡았고, 좋았고, 잡았고. 이 친구 282.4K. 이거 합칠 수 있겠는데? 근데 잠깐만, 지금 방금 가방에 또 금지된 등급이 뭐가 들어왔는데 뭐지? 이거다. 헉? 뭐야 이거? 와, 뒤집어진 자동차. <laughs> 잠깐만. 아, 역방향. 아, 특성 맞아가지고 300K. 역방향. 와, 3tier 자동차. 자, 뒤집어졌는데 요 친구도 와, 300K예요. 오케이, 너무 좋았고. 이제 20초 뒤에 아까 거의 결과물이 딱 뜨는데 3, 2, 1. 과연, 자, 됐거든요. 됐거든요. 과연 합쳐서 어떻게 될 것인지. 슛! 495초. 아, 495K 왜 이렇게 낮아? 아니, 500K도 안 된다고. 야, 그리고 이거 치킨 이거 상한 거 아니야? 이거 색깔이 왜 이래? <laughs> 아, 색깔이 왜 이래요? 치킨 색깔이 왜 이래요? 그치? 와가지고 딱 해버리면은 그래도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들어갔고. 잠깐만, 지금 재고를 준 거 같은데? 재고를 준 거 같아 보였었는데, 아, 아닌가요? 아, 내가 잘못 봤나? 아, 재고 왜 이렇게 안 주지? 아이고, 이게 또 뭐야? 헬기 퉁퉁. <laughs> 아니, 헬기 퉁퉁퉁도 근데 에이, 이거 특성을 붙여서 줘야지 좋지. 이거 그냥 주시면은 네, 뭐야? 그냥 퉁퉁퉁도 있었네? 18.7K. 아, 요것도 낮아요. 그쵸? 이것도 낮고, 동결 특성인데 지금 씨앗이 지금 심을 게 있나? 재고를 안 줬기 때문에 심을 게 없는데 이러면은 그냥 있는 거 심어야 되거든요? 잠깐만, 내 있는 게 토마토가 마침 10개가 있네요. 토마토가 마침 10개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아, 마녀.
아, 마녀 포션 안 썼다. 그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날렸어요. 날렸어요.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건 큰일 나버렸고. 아, 씨앗을 심을 때는 마녀 포션이 필수인데요. 자, 바로 뽑아볼게요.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근내근 제발 슛! 아, 할로윈 캐드. 오, 아, 드디어 떴다. 와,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뽑느라 동결 타임 다 지나갔는데. <laughs> 아, 이거 잠시만요. 특성 타임이 다 지나갔기 때문에 아, 이거 나중에 쓰는 걸로 하고, 좋은 씨앗 나왔을 때 이미 심은 것들은 그냥 무량동에 뿌려버려. 아, 무량동 뿌려가지고 좀 시간 좀 단축시킬 거예요. 시간을 많이 많이 단축시킵니다. 그렇지. 자, 한 5분 정도, 5분 정도 되게 시간을 단축, 시간을 단축. 오케이, 좋았고, 방금 지갑 친구는 339K. Nice. DJ. 야, 이거 뭐야, 이거 효과. 효과 멋있다 이거. 멋있게 등장을 했는데, 아, 근데 티어 2예요. 티어 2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을, 오, 티어 2인데 와, 우주여서 그런데 336K. 오케이, 너무 좋았고. 이러면은 잠깐만, 아까 얻었던 DJ 스피너 언더월드 요 친구를 여기다 딱 배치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역방향 282K 요 친구도 딱 배치시켜주고 합쳐볼게요. 과연 이 친구들 합쳤을 때 600만 넘자. 아, 600만 넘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친구들 14분 기다려야 되고. 오, 잠깐만, 지금 재고 준다. 재고 와가지고 지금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놓치면 안 돼요. 그렇지. 망고 사고, 오케이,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 Star Fruit. 자, 킹레몬까지 줬는데 Star Fruit 주나요 안 주나요? 이거 주면 바로 restock. Restock. 잠깐만, restock. 아, 재고 줄까요 안 줄까요? 일단 좋다. 나이스. 이러면은 바로 restock 무한으로 삽니다. 이거 Star Fruit가 진짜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기회에 마구마구 사놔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자, 마구마구 딱 사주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야, 이번엔 또 뭐야 이거? 와, 아까 손가락 친구 무지개로 떴다. 와, 아, 2tier. 아, 2tier요. 이게 너무 까비네. 토마토 뭐예요? 다 자란 거야 친구들? 아, 커다랗지도 않고 특성도 없네. <laughs> 다 걷어버려. 아, 다 자랐구나. <laughs> 아, 실망만 주고 그냥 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방금 무지개 친구. 무지개 친구. 와, 338K. Nice. 와, 근데 3tier였다면 훨씬 높았을 텐데, 그치? 이건 조금 까비고. 어이구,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와, 자동차. 오, 우주 3tier 자동차를 두 친구나 줬어요. 와, 대박, 그치? 이 친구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오, 버틴다. 좀 버텼네. 야, 우리 돌연변이 군단의 공격을 좀 버텼는데요. 과연 이 친구는 슛! 와, 493K 대박. 슛! 와, 400K 나쁘지 않아. 455K 좋았어. 야, 이렇게 좋은 친구들 막 뿌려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너무 좋은 친구들을 막 뿌렸는데 이러면 또 잠깐 바뀔 것 같은데? 딱 해버리면은 그렇죠. 많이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어요. 벌써 또 우리 자동차가 여기 한 자리 차지했고, 와, 한 친구 더 차지했고. 잠깐만, 또 뭐 나온 것 같은데? 방금 뭐 나온 거, 뭐 들어왔다. 뭐 들어왔는데요? 뭐지 이거? 와, 24K. 예?
24K. 아, 역시 tier가 낮아서 보면은 지금 tier가 이 친구는 없는데 tier가 낮으니까 24K밖에 안 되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좀 있으면 우리 DJ 키보드 두 친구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제발 600 million, 아, 600K, 600K, 600K만 넘으면은, 600K만 넘으면 성공이에요. 그렇지, 합쳐졌어요. 다 합쳐졌고요. 자, 여기서 이 친구가 아, 535K 깨비. 아하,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이고. 근데 뭔가 제 brainrot들 중에서 서서히 67이 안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옛날엔 67만 가득이었는데 지금은 새로운 brainrot도 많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는 너무 좋아요. 오, 근데 뭐야 이거 나온 지 얼마 됐다고 수량이 벌써 반밖에 안 남았어. 아니 뭐지? 아, 누가, 아, 잠깐만, 로벅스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쓴다고? <laughs> 아니 25만 개의 수량인데 9만 8천 개 남았다. 예? 아니 이거 이러면 또 안 사요. 아, 로벅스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아 망설이고 있었는데 일단은 열상자에 바로 아, 로벅스 337 예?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음메 하면서 딱 구입해주면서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주요 업데이트가 뒤에 있는 플랜트 팬트리 이건데, 여기 뒤에 있는 이 햄스터가 원하는 식물 갖다 주면은 보상을 주고 최종적으로는 이런 친구들을 주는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보는 걸로 하고 오래 걸리니까. 자, 여기서 첫 번째 식물은 과연 어떤 친구가, 아, 너무 잠깐만, 너무 안 좋은 거야. 중간에 중간에 뭐 섞여 있었는데, 아, 깨비. 야, 방금 얻은 건 뭔데 이거. 아, 심어야지 알 수 있구나. 방금 뜬 게 55%. 이거 뭐 복숭인가요? 뭐 봉숭이 뜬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 이건 너무 깨비고, 아, 좀 좋은 게 떴으면 좋겠는데. 제발. 자, 이번에는 또, 잠깐만, 이거 꽤 높은 거 아니야? 9%. 9% 나쁘지 않아. 그치? 9% 나쁘지 않고. 아, 근데 방금 이게 있었는데. 아, 이거 뜰 것 같은 느낌인데 1%가 제발요. 제발요. 어떻게 안 될까요? 어떻게 안 될까? 1%. 또 있다. 또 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봉숭이 또 떴어요. 역시 뽑기는 뭐다? 뽑기는 역시 제일 높은 데 올라와서 뽑아야 된다. 자, 여기 제일 높은데 와가지고 바로 갑니다. 두근두근 지근지근. 오, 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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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아, 오, 아, 도깨비. 방금은 34%, 뭐 망고 같은 게 떠버렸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발 슛, 제발 1%, 1%, 1%, 슛, 1%, 슛, 1%. 깨비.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고. 새로운 식물들 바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녀 포션 딱 먹어주면서 여기다 깔아줘. 그치, 또 깔아줘. 과연 제발 동결이나 아니면은 우리 뭐야 좀 좋은 특성 좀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시드 더 다른 것도 같이 심어볼게요 한번. 자, 토마토도 좀 아, 뭐야 이거. 아, 창이 꽉 찼는데? 이러면은 에라 모르겠다. 아, 그냥 이것만 한번 해볼게요. 이것만 잡아가지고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거의 마지막 로벅스인데요. 슈 돌렸을 때 과연 어떻게 뜰 것인지. 제발 초거대?
그래도 다이아몬드. 야, 뭐야 이거? 야, 다이아몬드 크게 커서 그런가? 141K. 아니 1레벨인데 141K 이거 너무 좋은 건데, 그치? 자, 그 다음에 1레벨인데 15.4K. 예? 1레벨인데 똥이 나와. 왜 똥이 나왔죠? 누가 싸고 27.8K. 아니 그거 10K. 깨비네. 제 느낌상 이 친구가 좀 좋게 뜬 것 같거든요? 1레벨인데 141K? 오케이, 좋았고. 이 친구 크기를 한번 확인해보면은 2.7kg네요. 살짝, 아주 살짝 크게 떴어. 그리고 동결이어가지고 이 정도 데미지를 내는 듯. 오케이, 좋았고. 공격 모션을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일단은 그치, 요 친구. 오, 입에서 뭐 실피리 같은 게 <laughs> 잠깐만, 입에서 실 같은 게 나가버리는데? 이 친구도 움찔움찔 하는데. 자, 공격 모션으로 한 번 더 보여주면, 잠시만요. 이 친구 근접인가? 뭔가 근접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난다. 이 주먹 쥐고 있는 친구, 그치? 그리고 덩처럼 생긴 이 친구들은 꼬다리에서, 이 위에 꼬다리에서 휙 휘면서 뭐가 나갑니다. 다시 한번 딱 보면은, 그치? 꼬다리에서 뭐가 나가버리죠, 그쵸? 야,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새로운 업데이트와 이벤트를 즐겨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한번 여기 있는 1% 요 친구를 뽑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